구독해놓고 가끔 가다가 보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. 평소에 공군에 관련된 정보를 괜찮게 전달해주곤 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경항모에 대한 3부작 영상을 올려서 한번 봤습니다. 기본적으로 경항모보다는 전자기 사출식 중형항모로 추진하는 게 낫다는 논지였습니다. 뭐 유튜브니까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의견이라고 생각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2편까지 보고 3편으로 넘어갔습니다. 그런데 3편에서 문제가 될 만한 말도 안 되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 다른 의견이야 충분히 주장할 수 있는 거니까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KF-21 함재기형이 사전 단계를 제외하면 2031년까지 6에서 7년 안에 개발될 수 있다는 주장은 선을 넘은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심각한 점은 취재 기자를 제외한 두 분은 전직 공군 장교이자 관과 어느 정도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분들이라는 점입니다. 이런 분들이 이런 주장을 서스럼없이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. 요즘 들어 군, 관, 민을 가리지 않고 맥락과 가능성과 효용에 상관없이 더 크고 웅장한 것만을 추종하는 경향이 계속 눈에 보여서 걱정되기도 하고 괴롭기도 합니다. 문제의 영상에서는 이렇게 운을 뗍니다. 우리나라가 항모 사업으로 선택 가능한 함재기는 무엇이 있는가? 이러한 전제하에서 남은 선택지는 F-35B와 KF-21 함재기형밖에 없다고 소개합니다. 그리고 F-35B 도입 및 운용 비용을 총합하면 16조 원 정도가 드는 동시에 유지 보수에 지장이 있는 반면 KF-21 함재기형을 개발하여 도입 및 운용할 경우 10조 원 정도가 소요될 것이라고 주장되었습니다. 비용 산정의 경우 제가 어떻게 가늠할 방법이 없으니 이 주장은 그냥 수긍하고 넘어갈 만했습니다. 다만 영상에서도 KF-21 함재기형을 개발하면 이런 점들을 극복해야 한다고 소개하였습니다. 랜딩 기어 보강 및 그에 따른 기골 보강, 날개 면적 확대 및 날개를 접이식으로 부식 방지 코팅 및 도장, 항전장비 보강. 이 단락에서 저는 문제를 느꼈습니다. 왜냐하면 현재 KF-21은 이제 막 시제기가 나와서 지상시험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. KF-21 시제기는 한 번도 비행해보지 않은 프로토타입입니다. 개발 일정상 실제 양산은 2026년 예정입니다. 아직 기체 특성조차 모르는 플랫폼을 가지고 위와 같이 아예 새 비행기를 만드는 수준의 사항들을 적용한 함재기 베리에이션을 만드는 게 가능할까요? 저는 물론 영상의 주장대로 모든 일이 척척 흘러간다면 그것만큼 더 좋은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미 해병 비행대의 F-35B들은 이미 영국 항모와 일본 개조 항모 함상에서 이착함하고 있고 KF-21은 아직 비행조차 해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계속 문제점들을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.
게다가 KF-21 함재기형을 띄울 전자기 사출 장치도 아직 중국과 미국 모두 시험 중에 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느 것을 고르고 싶으신가요? 게다가 양산뿐만 아니라 배치 I, II 개량까지 할 일이 많은 프로젝트가 KF-21인데 거기에다 함재기형이라는 짐까지 더해져서 원래 프로젝트마저 차질을 빚을까 우려됩니다. 무기체계 개발에 얼마나 많은 업체와 사람들과 시선이 서로 스케줄을 조율해서 일하고 스케줄이 어떻게 꼬이는지 알게 된 뒤로는 특히 더 우려됩니다.